연습장의 바람은 이미 읽고 연습을 하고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경기장 그리고 결승전과 사 강을 치르는 이 경기장에서는 아직 쏴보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의 날씨는 또 이렇게 슈팅을 하면서 파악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앞서 경기를 봤기 때문에 선수들이 아, 바람의 영향이 좀 크구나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예. 자, 사상구청의 세 명의 선수 그리고 코오롱 엑스텐보이즈의 세 명의 선수 안쪽으로 입장했습니다.
경기에 앞서 양팀 선수 및 심판을 소개하겠습니다. 일 번 표적 사상구청 이승일,
사상구청은 이승일, 장채환, 김하준 선수가 경기에 나서게 되겠습니다.
운동 경력이 이승일 선수는 이십사 년입니다.
장채환,
어, 그렇군요.
정말 베테랑 선수이죠. 장채환 선수 또한 이십이 년.
김하준.
김하준 선수도 예.
네, 현재 국가대표 선수이고요.
이 번 표적 코오롱 엑스텐보이즈 신재훈,
이어서 코, 이어서 코오롱 엑스텐보이즈인데요. 김선우 선수, 정태영 선수, 그리고 신재훈 선수입니다.
정태영,
좋습니다. 현재 국가대표 선수인 정태영 선수.
김선우.
예. 자, 그리고 이 경기는 박옥예 심판 함께 하겠습니다.
심판에는 박옥래 심판께서 수고하시겠습니다.
어떤 선수들은 이렇게 선수 소개를 할 때 가장 긴장이 많이
남자 단체 준결승 제이 경기
아,
된다라고 얘기하는 선수들이 있는데요.
이 번 표적
예.
저는 사실 선수 소개할 때는 좀 즐겁고
코오롱 엑스텐보이즈 선발로 경기 진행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활을 들고 저는 좀 일 번 사대로 많이 나갔던 선수인데요.
어, 예.
들어와서 이 첫발 쏠 때가 가장 긴장이 많이 됐던 순간인데요.
음.
선수들마다 조금씩은 다르겠죠.
그 입장하기 전에 대기할 땐 좀 어떠셨습니까?
저는 대기할 때는 긴장이 다소 없는 편이었는데 오히려 이 지금 스타트하는 지금 이 상황이 가장 긴장이 되는데 선수들마다 조금은 다르겠죠.
어. 역시 양궁은 강심장들의 스포츠인가 봅니다.
네.
자, 코오롱 엑스텐보이즈 선발입니다. 김선우 선수인데요.
나인,
예.
구 점입니다.
타임이 다소 빠른 선수기 때문에 일 번으로 들어갔고요. 구 점이면 아주 좋은 무난한 스타트를 해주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현재 국가대표 정태영 선수 정말 차분하게 쏘는 선수로 유명하고요.
정태영 텐입니다.
십 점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정태영 선수는 정말 십 점을 많이 쏘는 선수로도 그만큼 안정적인 슈팅을 한다는 거겠죠? 네, 또 십 점을 쏴주네요.
예.
첫 스타트를.
자, 구 점, 십 점, 그리고 세 번째 주자인 신재훈 선수인데요.
그렇죠. 흔들리지 않은 묵직함이 장점이라고 얘기하는 선수입니다.
신재훈 구 점입니다.
네, 좋습니다. 본인의 장점이 삼 번 선수로서 편안함을 준다라고 했는데 정말 제가 보기에도 우-, 묵직하면서 편안하게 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자, 일단 안정적인 출발을 알린 코오롱 엑스텐보이즈였고요. 이제 사상구청 이승일 선수부터 시작됩니다. 이승일 구 점입니다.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스타트가 화살이 좀 뜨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구 점이면 아주 무난한 스타트입니다.
예.
보통 빠른 타임 선수들이 일 번을 쏘게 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중간 타임의 역할이 중요하진 않습니다.
음,
아주 중요하죠.
장채환 선수도 구 점입니다.
그렇죠. 앞뒤 선수들에게 시간적인 여분을 줘야 되고, 그리고 타임도 적당히 빨라야 되고요.
예.
그런데 점수까지 안정적으로 쌓아야 되는 역할이죠.
백이십 초의 제한 시간, 뭐 그 시간을 활용하면서 좀 앞순번 선수들이 여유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겠고요.
그렇죠. 이렇게 선수들과 크로스할 때 또한 조심해야 되고요. 그럴 때 서두르지 않아야 되고요.
예.
지금 스타트를 너무 두 팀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김하준 선수도 구 점. 이제 현재 한 발씩을 쏜 선수들 이십팔 대 이십칠로 코오롱 엑스텐보이즈 한 점 앞서 있는데요.
그렇죠.
구 점입니다.
좋아요. 아무래도 코오롱 엑스텐보이즈가 지금 십 점을 먼저 넣어놓은 상태인데요. 언제든지 사상구청 팀도 넣을 수 있는 실력을 갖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예, 앞서 텐을 기록했던 정태영인데요. 정태영 선수가 이번엔 팔 점.
네, 팔 점입니다.
예,
자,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상대팀은 계산을 하게 되겠죠.
그렇죠.
그럴 때 본인의 긴장이 더 커지지 않게끔만 한다면 아주 좋은 경기력으로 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 신재훈 선수입니다.
구 점입니다.
신재훈의 화살 구 점에 들어왔습니다.
네.
오십사 점 이번 일 세트 점수를 만들어 놓은 코오롱 엑스텐보이즈입니다.
그렇죠. 세 발에 십 점은 없었지만 상대 선수의 나머지 세 발에서 팔 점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세트 포인트를 가져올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예, 사상구청의 이승일 텐입니다.
드디어 십 점을 넣습니다. 맞습니다. 남자 선수들, 특히 일반부 실업팀 선수들 같은 경우는 경기력이 뛰어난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보통 여지를 많이 주진 않죠. 그리고 기회가 왔을 때 이렇게 잡아나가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십 점을 쏜 걸 봤기 때문에 중간 선수 역할도 아주 중요합니다.
장채환! 정중앙에 꽂힙니다.
정중앙에 꽂힙니다.
야,
이럴 때 선수들을 본인이 쐈던 선수는 아무래도 그 자신감과 희열이 느껴지겠죠.
그럼요.
손끝에서 느껴지는 이 짜릿함을 정확하게 느꼈던 장채환 선수입니다.
예. 자, 팔 점 이상을 쏘게 되면 이번 일 세트 가져오는데요.
김하준 선수도 십 점입니다.
텐입니다.
네.
텐, 텐, 텐. 두 번째 화살은 모두 정중앙에 꽂히는 사상구청입니다.
네, 양궁 경기 이래서 세트 경기이고 선수들의 화살이 마지막 발까지 떠날 때까지 정말 경기의 어떤 결과를 가늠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예. 야, 첫 번째 화살에서는 글쎄요, 구, 텐, 구으로 코오롱 엑스텐보이즈가 텐을 먼저 쏘면서 기선제압을 했는데, 아, 결국 사상구청이 텐, 텐, 텐으로 이 첫 번째 세트를 가져옵니다.
네. 네. 코오롱 엑스텐보이즈 팀 같은 경우도 지금 슈팅 밸런스나 이런 화살 그룹도가 괜찮기 때문에 본인의 기습 포인트에 좀 더 집중해서 자신 있게 쏜다면 충분히 십 점 안으로 모을 수 있는 선수들의 기량입니다.
일 세트 경기 결과 사상구청팀이 승점 이 점을 획득, 세트스코어 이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어지는 이 세트 경기 이 점을 지고 있는 코오롱팀의 선발로 경기 진행됩니다.
자, 오십칠 대 오십사로 첫 번째 세트 포인트 두 점을 먼저 가져가는 사상구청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세트의 선발도 코오롱 엑스텐 보이즈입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세트가 이제 좀 더 좁혀지면서 일 번 선수의 스타트와 이제 이 번 선수의 역할, 그리고 삼 번 선수의 마무리가 중요해지는 순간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 약간의 부담감이 더해질 수는 있겠습니다만 이겨내야 합니다. 김선우 선수입니다.
사 세트 오 점을 먼저 승점 포인트를 이기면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 단체전 구 점입니다.
김선우 구 점입니다. 오늘 세 번의 화살 모두 구 점에 담아놓고 있는 김선우 선수였고요.
음.
이어서 정태영.
정말 부드럽게 연결을 잘하는 선수인데요. 구 점 각입니다.
아우, 네, 라인에 좀 걸쳐 보입니다.
좋습니다.
구 점이었습니다.
그렇죠. 지금 다소 바람의 영향을 받고 있죠.
지금은 바람이 조금은 멈춘 듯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근데 이제 몸의 바람은 선수들은 지금은 멈춘 바람인데요. 이제 타켓에 있는 바람은 좀 더 강합니다.
예, 그렇군요. 신재훈 선수입니다. 신재훈의 화살
네, 팔 점입니다.
팔 점이었습니다.
네.
구 점, 구 점, 팔 점으로 첫 화살 두 번째 세트의 코오롱 엑스텐 보이즈였습니다.
아무래도 세 발이 남아있기 때문에 다음 발에 세 발을 다 노란 데 안에 넣는다면 또 경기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사상구청의 이승일.
스타트를 너무 잘해줬던 사상구청 십 점입니다.
이승일 십 점입니다. 어, 감을 첫 세트부터 잡아 놓은 듯 보여지는 사상구청인데요.
네, 양궁 경기는 감각 운동이기 때문에 슈팅 순간에 선수들이 화살이 어느 쪽으로 발 강, 방향을 이미 알고 있어서 좋아요. 구 점입니다.
장채환 선수는 구 점.
그래서 선수들의 왼팔과 그리고 어깨 축이 조금씩 다소 움직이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그것 또한 감각이 있기 때문에 슈팅할 때 화살을 좀 더 노란 데 안으로 끌어오기 위한 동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김하준.
좋아요. 구 점입니다.
김하준 선수 구 점입니다.
흔들림 없이 마지막까지 마무리를 잘해주고 있는 김하준 선수.
예. 십, 구, 구 사상구청이 첫 화살로 현재는 이십팔 대 이십육으로 앞서 있습니다. 다시 코오롱 엑스텐보이즈 김선우 선수인데요. 빠르게 당겼고 팔 점입니다.
네, 팔 점입니다. 지금 첫 발도 구 점으로 쳐졌는데요. 네, 마지막 발 또한 네 시, 다섯 시 방향으로 팔 점으로 가면서 선수들의 텐션이 자꾸 기분이 좀 다운될 수 있는데 이럴 때는 좀 올려줘야 됩니다. 그래야 화살도 기분 좋게 십 점으로 날아갈 수 있다고 봅니다. 십, 십 점입니다.
십입니다. 정태영. 자, 정태영 선수 오늘 두 번째 십 점이었습니다. 필요한 순간에 나왔네요.
네, 중요한 순간에 십 점을 쐈죠. 그리고 선수들이 아무래도 뒷바람이 부는 걸 판단하고 조준기를 좀 더 다소 올려주다 보니 지금 코오롱 엑스텐보이즈 선수들은 화살이 좀 밑으로 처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신재훈 구 점입니다.
네.
자, 이렇게 구 점이 추가되면서 오십삼 점 이 세트를 마친 코오롱 엑스텐보이즈입니다.
그렇죠. 때로는 구 점이 좋은 점수일 때도 있지만 때로는 구 점이 아쉬운 점수가 될 때도 있는데요.
그렇죠.
경기는 아직 이 세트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상대 선수의 육 점이 나왔습니다.
오, 지금 이승일 선수가 육 점에 들어왔어요.
네, 본인의 타임보다 조금 빨리 슈팅이 빠지면서 미처 조준이 완벽하게 되지 않은 상태에 슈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허탈한 표정으로 웃어 보이는 이승일 선수였는데요.
네, 중간 역할을 해줄 거라고 믿고요.
아, 팔 점입니다.
네, 팔 점입니다. 동료의 실수에 내가 뭔가를 만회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은 좀 버려야 될 것 같고요.
예.
김하준 선수는 지금 노란데 안에 무조건 넣어놓고 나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세트는 코오롱 엑스텐보이즈가 가져가는데 마지막 화살 김하준입니다.
십 점입니다.
텐입니다.
역시 마지막 마무리를 잘해주고 있는 현 국가대표 사상구청의 김하준 선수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코오롱 엑스텐보이즈 같은 경우는 다소 화살이 슈팅에 비해 안 모인다 생각해서 좀 다운돼 있는 느낌을 볼 수 있었는데 생점 포인트 가져왔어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상대가 실수할 수 있다. 근데 그 기회를 잘 잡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삼 세트 때는 텐션을 좀 올려서 좀 그래도 좀 경기를 이끌어 갔으면 하는 바람이 <laughs> 있어 지는데요.
맞습니다. 예. 언제든지 이런 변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최선을 다해서 뭐 과녁을 노려보고 있는 양팀의 선수들입니다.
네, 그래서 어, 정말 예측할 수 없구나. 양궁 경기, 세트 경기로 바뀌면서 많은 분들이, 그리고 또 선수들도 마지막까지 기회가 언제든지 올 수 있기 때문에 본인 기술에 집중해서 서로 이제 단체전이잖아요.
이 세트 경기에서는 코오롱팀이 승점 이 점을 획득, 세트스코어 이 대 이 균형을 맞췄습니다.
예.
개인과의 싸움이 아니라 동료가 있기 때문에 동료와 이제 도모하면서 화이팅하는 모습을 끝까지 보여주면 좋은 경기 결과로 갈 수 있는 게 단체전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이어지는 삼 세트 경기 코오롱팀의 선발로 경기 진행합니다.
예. 자, 세트 스코어 이 대 이 경기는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어, 이제 한 걸음을 어느 팀이 앞서 나갈지 삼 세트 선발은 자, 오늘 경기 선발이었던 코오롱 엑스텐보이즈가 이어갑니다.
그렇죠. 사 세트까지 진행되는 단체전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코오롱 엑스텐보이즈 충분히 할 수 있는 팀.
자, 기회를 얻게 된 코오롱인데요. 김선우입니다.
좀 더 과감해져야 되겠죠. 드디어 십 점 좋습니다.
김선우 텐입니다. 이렇게 분위기 넘어오게 된다면 사상구청 많이 아쉬울 수 있는데
그렇죠. 충분히 상대를 압도할 수 있는 점수로 일 번 선수가 스타트를 너무 잘해줬고요.
예,
거기에 조-, 그렇죠.
정태영 선수입니다.
좋은 점수로 함께 따라가줘야죠. 좋습니다.
구 점이었습니다.
그렇죠. 지금 상황에서는 십 점도 중요하겠지만 큰 실수 없이 마무리를 잘 해야 되는 코오롱 엑스텐보이즈 팀입니다.
예. 자, 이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는 싸움을 이어가는 코오롱 엑스텐보이즈인데요. 신재훈.
조금 바람이 부는데요. 네, 제가 걱정하고 염려했습니다.
오, 육 점입니다.
잘 가지고 들어왔는데 신재훈 선수가 쏘기 직전에 바람이 너무 몸에서 많이 불었어요.
예.
그래서 다소 놀래서 슈팅하면서 육 점을 쐈는데요.
맞아요.
뭐 어떻게 보면은 사상구청 팀에게는 기회가 왔지만 신재훈 선수 괜찮습니다. 아직 화살은 남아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승일
구 점입니다.
구 점입니다.
그리고 동료의 선수들의 점수가 크게 모나지 않게 지금 십구로 잘 해놨기 때문에 마지막 화살 세 발을 마무리를 잘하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사상구청 팀은 지금 또 기회가 왔기 때문에 첫 스타트 했던 것처럼 무난하게 쏴줘야죠.
장채환 팔 점입니다.
김하준 선수 지금까지 마무리를 잘해줬는데요. 지금 중요한 순간에 김하준 선수가 마무리가 중요한 상황이 됐죠.
예.
충분히 잘 알고 있는 김하준 선수입니다.
오늘 텐과 나인만 쏘고 있는데요.
십 점입니다.
텐입니다.
어, 긴장이 상당히 많이 될 수 있는 세트고 중요한 순간에 긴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차분하게 잘하고 있네요. 김하준 선수.
예. 상당한 꾸준함을 보여주고 있는 김하준 선수 십 점이었습니다.
그렇죠. 코오롱 엑스텐보이즈 선수들은 그 전에 앞서 쏜 화살들은 다 잊어버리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온다는 생각으로 슈팅해야 되죠. 좋아요.
텐입니다.
아, 김선우 선수 다소 이제 조준점을 못 잡는다 생각했는데 이제 정확하게 잡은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리고 정태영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슈팅의 장점인 구 점 같습니다.
텐이군요.
오, 텐입니까? 아, 좀, 정말 좋은 점수인데요.
예. 어. 자, 일단 방송에서는 텐으로 나왔는데 이게 지금 예, 저희가 좀 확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정확한 확인 후에 점수가 나오겠지만 그래도 구 점 잘 스타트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몸이 흔들리지 않게
엑스텐이군요.
엑스텐입니다.
자, 앞서 육 점에 좀 흔들림이 있었습니다만 바로 만회가 됐어요.
네, 그쵸. 그 신지현 선수의 그 육 점은 정말 저도 당황스러울 정도로 몸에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었습니다.
예.
그래도 십 점으로 마무리를 잘해주는 신지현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일 번 스타트 잘할 수 있을까요? 좋습니다. 아, 팔 점입니다.
팔 점입니다. 자, 일단 코오롱 엑스텐보이즈는 점수가 오십오 점으로 기록이 돼 있습니다.
네, 마무리를 정말 잘해줬습니다.
토탈 점수는 오십오 점입니다. 예. 텐 텐이면 동점 사상구청인데요.
텐입니다.
텐입니다. 자, 현재 코오롱 엑스텐보이즈가 오십오 점을 기록했고요. 아, 여기서 사상구청의 마지막 주자 김하준이 텐을 쏜다면 승점 일 점씩을 가져갑니다.
지금 밸런스도 좋고 너무 잘해주고 있는 김하준 선수인데요.
김하준
아, 네잇입니다.
에잇입니다.
사 세트까지 진행되는 단체전이기 때문에 지금 삼 세트가 끝난 상황에서 이제 이 세트 끝났을 때 이 대 이의 승점 포인트를 갖고 있었던 두 팀인데요. 근데 이번에 아무래도 큰 실수는 있었지만 코오롱 엑스텐보이즈 마지막 마무리 잘하면서 오십오 점으로 세트 포인트를 가져가는 상황입니다.
예. 예.
이제 마지막 한 세트 남아있는데 사상구청 팀은 첫 스타트를 잘했듯이 그렇게 가져간다면 슛오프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팀이고요. 그리고 슛오프까지 가서 이겨야 되는 상황이죠.
그럼요. 예.
사상구청 팀은. 근데 이제 감을 잡고 있는 코오롱 엑스텐 보이즈도 충분히 세트 포인트 가져와서 슛오프까지 가지 않고 내가 이길 수 있는, 우리 팀이 이길 수 있는 상황들이 됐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이제 본인 지금 세 명의 선수들이 이렇게 대기하면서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십오 대 오십삼, 세 번째 세트는 코오롱 엑스텐보이즈가 사상구청을 잡아내면서 아, 세트 스코어 사 대 이로 경기를 앞서가고 있습니다.
삼 세트 경기에서도 코오롱 엑스텐보이즈 팀이 승점 이 점을 획득, 세트스코어 사 대 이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생각했던 점수보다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으면 선수들이 우왕좌왕할 수 있는데 이제 마지막 세트 누가 더 자신감을 갖고 응집력 있고 단합력 있게 풀어나가냐에 따라 저는 승점 포인트를 가져갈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어지는 사 세트 경기는 삼 대 삼 균형을 이룬 가운데 사 세트 경기 사상구청 팀의 선발로 경기 진행합니다.
예. 자, 코오롱 엑스텐보이즈는 어, 포인트를 일 점만 획득하더라도 어, 결승으로 향할 수 있게 됩니다. 사상구청은 무조건 이겨야 하는 사 세트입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무조건 이겨야 되는 팀이 더 경기를 준비할 때 긴장이 되겠지만 반면에 케-, 코오롱 엑스텐보이즈 같은 경우는 동점만 돼도 된다라는 그런 여유를 가지면서 아무래도 좀 더 크게 보면서 기술 포인트에 집중한다면 큰 실수 없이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또 사상구청 팀 같은 경우는 이런 경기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욕심이 지나치면 안 된다라는 걸 워낙 잘 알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차분하게 경기를 잘 풀어나가다 보면 좋은 경기 결과 갖고 올 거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삼 세트까지 마무리됐고요. 어, 사상, 아, 사상구청이 사 세트 선발을 이어가게 될 텐데, 어, 사 세트 경기가
코오롱팀의 선발로 경기 진행되는 겁니다.
네, 아무래도 지금 현장의 신호기에 이제 아마 오작동으로 인해 선수들이 그걸 또한 체크를 하고 있는 상황에 이제 심판의 지시를 받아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경기가 이제 흐름이 끊기면 이제 선수들이 아무래도 이제 좀 마음을 좀 진정을 시키는 기회가 온 선수들도 있을 거고요.
<laughs> 예. 음.
흐름이 좋아서 빨리 이게 끊기지 않고 잘 갔으면 하는 바람도 있을 텐데 언제든지 이렇게 상황이 바뀔 수 있으니 본인만의 루틴 그리고 본인만의 컨트롤할 수 있는 본인의 감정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말들을 되새기거나 또 긴장이 된다면 동료들하고 얘기를 하고 또 특히 여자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제 지도자의 역할이 선수들이 그런 거에 동요되지 않게끔 이렇게 잘 끌어주는 그런 스타일이라면 남자 선수들 같은 경우는 지도자의 역할이 좀 묵직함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음. 예. 이제 스포츠 중에는 타임아웃이 있는 스포츠가 있는데요.
사 세트 경기 진행합니다. 코오롱 선발팀의 선발로
양궁은 또 없잖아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순간에 어느 정도의 흐름 변화가 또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경기 진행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기를 많이 해모, 해봄으로써 경기력이 이제 월등히 향상되는 걸 볼 수 있겠죠.
예.
그래서 계양구청장배가 이렇게 파이널 경기장을 만들어서 경기를 함으로써 선수들에게는 경험이 또 쌓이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현재 사 대 이의 세트 스코어 코오롱 엑스텐보이즈가 어, 경기를 앞서 있는데요. 어, 앞서 있는 코오롱 엑스텐보이즈부터 이번 사 세트 선발이네요.
네. 신호기의 이제 오작동으로 심판의 재량으로 이렇게 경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예. 김선우 선수입니다.
첫 화살 팔 점이군요.
네, 구 점이라고 하는데요.
나인이네요.
타키 심판의 점도 확인 후에 정확한 점수가 집계될 것 같은데요.
예. 자, 일단은 라인 쪽에 좀 걸친 듯 보여졌던 화살이었습니다. 이어서 정태영
전체적으로 화살이 좀 처지는 코오롱 엑스텐 보이즈 팀의 선수들 점수를 볼 수 있는데요. 아, 구 점입니다.
구 점입니다.
그래도 구 점 구, 십 점에 가까운 지금 서-, 정태영 선수는 아쉽겠지만 그래도 잘 슈팅했습니다.
예. 자, 큰 실수가 나오지 않는 것이 더욱 중요할 수도 있겠고요.
그쵸. 흔들리지 않은 우직함이 있다는 정태영 선수, 그 우직함으로 지금 십 점을 좀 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요.
신재훈
구 점입니다.
나인입니다.
어, 김선우 선수의 화살을 확인을 해야 되겠지만 세 명 다 구 점 세 발이라면 그래도 큰 실수 없이 스타트를 잘 해놓은 상태이고요.
예. 자, 일단은 나인 나인 나인으로 코오롱 엑스텐보이즈의 첫 화살이었습니다. 이어서 사상구청 이승일.
무조건 구 점 안에 넣어야 되는 사상구청 팀입니다.
이승일 팔 점이네요.
팔 점입니다.
자, 하지만 남아있는 장채원, 김하준이 함께 이겨내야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중요한 역할에 십 점을 쏴야 된다는 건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두 명의 선수. 아, 아쉽게도 팔 점입니다.
장채원 선수도 팔 점이네요.
이제 아무래도 칠십 미터다 보니 중간 바람, 타켓 바람이 있는데 그 타켓 바람을 이제 미처 읽지 못하고 그리고 순간의 바람을 읽지 못하고 팔 점까지 나가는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선수들의 마음이 제일 답답한 상황이죠. 십 점입니다.
텐입니다. 오늘 벌써 경기를 치르며 네 번째 텐 김하준 선수입니다.
정말 중간 역할과 마무리 역할을 잘해주고 있었던 선수들인데요. 근데 김하준 선수는 오늘 마무리를 정말 끝까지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점 차 상황입니다. 김선우.
구 점입니다.
김선우 구 점에 들어왔습니다.
정확한 구 점. 그만큼 선수들의 화살이 세 시에서 네 시 방향으로 흐른다는 거는 일정하게 바람이 그쪽으로 계속 강하게 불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뭐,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태영 선수 반대편에 과감하게 슈팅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정태영 선수는 팔 점입니다.
네, 팔 점입니다.
마지막 신재훈 선수가 기다리고 있고요. 신재훈 신중하게 당겼습니다.
구 점입니다.
나인입니다.
이렇게 쏜다면 구 점 다섯 개 팔 점인데요. 김선우 선수의 화살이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오십삼 점, 십 점이 좀 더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 보는데요. 근데 상대 선수들의 화살이 남아있기 때문에
예. 자, 사상구청에
무조건 실수 없이 마무리해서 가지고 와야죠.
예, 화살 세 발이 남았는데요. 에잇입니다.
에잇입니다.
첫 화살에 이어서 이승일 선수가 팔 점을 기록했습니다.
두 선수가 정말 점수를 잘 이끌어서 무조건 슛오프까지 가야 되는 상황인데요.
장채원, 장채원 구 점입니다.
구 점입니다.
Nine,
자, 이렇게 되면 사 세트를 가져올 수 있는 상황은 사라졌고요.
네, 아무래도
어, 만약 이 김선우 선수의 첫 화살 점수가 달라진다면 또 얘기가 어, 변할 수 있겠는데 일단은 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충분히 할 수 있는 선수인데요.
김하준,
지금까지 잘 해줬고요.
김하준 팔 점이었습니다.
아, 팔 점입니다.
자, 텐을 예,
예, 선수들이 이런 상황에 이제 아무래도 오늘 바람에 사- 앞서 경기도 선수들이 좀 우왕좌왕한 걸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잘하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다 있지만 생각했던 것보다 화살의 탄착군 형성이 본인 마음과 따라오지 않을 때 좀 이렇게 다소 좀 감정적으로 좀 떨어져 있는 모습을 보면 이제 저도 같은 선수로서의 마음이 안타까운데, 상대 팀에서 실수가 크게 나진 않지만 십 점이 안 들어갈 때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잡지 못했을 때 선수들의 안타까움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마음이기 때문에, 근데 경기는 이게 마지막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언제든지 또 텐션을 끌어올릴 수 있고 사 강이기 때문에 삼, 사 위전 가서도 충분히 만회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사 세트 경기에서는 코오롱 엑스텐보이즈 팀이 오십삼 대 오십일로 승점 이 점을 획득, 세트스코어 오 대 삼으로 이기고 결승전에 진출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코오롱 엑스텐보이즈가 사 세트 아, 포인트 이 점을 가져오게 되면서 육 대 이로
아쉽게 탈락한 팀에도
결승에 진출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고 결승전에 진출한 팀에게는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되면 남자 단체전 경기는 결승대진이 완성이 됐습니다. 어, 코오롱 엑스텐보이즈가 결승에 또 진출을 하게 되면서 이제 국군체육부대와 결승전을 이어가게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 마지막까지 선수들을 바람이 아마 괴롭힐 것 같은데요. 이제 그래서 경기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다소 아쉬워하는 선수들의 표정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늘 양궁은 바람이 숙제고 그 바람이 선수들을 괴롭히는데, 근데 그 바람을 또 이겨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이번에 또 이번 대회의 개회식 때 이제 관계자분들께서 바람은 나 혼자 부는 게 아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 바람을 이겨내서 좋은 경기 결과를 가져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선포를 하셨는데, 이게 선수들도 그런 마음으로 하고 있지만 경기 결과는 또 받아들여야 되고 또 다음 경기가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는 마음을 끝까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선수들이 좀 야속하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 하필 내가 타겟을 조준하고 있을 때 바람이 불까?
네, 맞아요.
예, 그런 생각도 좀 할 수 있겠는데 이제 얼마나 그런 부분들을 빠르게 잊고 경기에 집중하느냐, 어, 굉장히 또 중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맞습니다.